네, 오늘은 조금 그 컨셉을 좀 달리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지수가 이제 어제 그 미국 증시가 뭐 빠진 내용이 그 반도체나 이런 쪽에 또 감산 얘기가 나오면서 이 미국의 반도체 관련주 마이크론이 급락하면서 이제 그 단기적으로 워렌 버핏이 TSMC라고 하는 대만 반도체를 매수했다라는 소식으로 이 반도체 모멘텀 고점은 나온 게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런 자리에서 오늘 하이닉스도 급락을 하고 있고 삼성전자도 꽤 많이 빠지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서 이제 시장은 새로운 종목 발굴 구조로 가야 된다라는 컨셉이고요. 좀 많이 올랐던 종목들 중에서 내년에도 이제 업황이 계속 좋고 또 그런 좋은 업황을 토대로 해서 증설 모멘텀 있는 종목들은 내년에도 탄탄한 실적을 보여주고 turnaround가 더 경기 흐름하고 좀 무관하게 갈 것이기 때문에 반도체는 아마 내년도 뭐 2분기 정도 전후가 저점일 것이라는 추정이 있는데요. 그쪽은 조금 더 확인을 해봐야 되는 거지만은 개별 종목별로는 내년도에도 계속 증설 뭐 이런 걸 통해 생산량 증가가 진행되고 생산량을 많이 생산을 한다라는 것은 결국 시장이 좋다는 얘기, 업황이 좋다는 얘기니까 거기에 포인트를 맞추는 종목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오늘까지 오늘 뭐 제가 목표치 터치한 종목은 없는데 166%인데 우리 또 워낙 그 우리 매니저님들의 지금 수익률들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다 100%를 넘어서 있는 그런 모습이라서 또 앞으로 또 분발을 해서 꿈틀거리고 있는 종목들 또 추가로 목표 수익 낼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그 볼 종목은 이 현대 이 일렉트릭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이 현대 일렉트릭을 말씀드리면서 이것은 이제 에너지 독립이라고 하는 그런 그 관점에서 앞으로도 지금 제가 판단할 때는 이 국제 정세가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에 더욱더 불안해질 것으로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그 이유는 뭐 폴란드에 지금 미사일이 오발로 떨어진 것이 소위 나토와 러시아 간의 전면 또 전쟁 가능성을 촉발하는 게 아니냐라고 하면서 발트 국가를 중심으로 해서 불안감이 또 고조되고 있는 그런 양상이고요. 또 동아시아로 이렇게 오게 되면 대만에 대한 그런 그 중국의 위협은 계속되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 오늘 한반도에는 북한이 또 탄도미사일 발사를 하는 그런 모습이라서 어쨌든 우크라이나 전쟁이 이런 국제정세의 지정학적인 문제와 관련해서 또는 전쟁 리스크를 높이는 그런 모멘텀으로 작용을 해서 계속해서 앞으로도 이런 모멘텀들이 이어갈 것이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다 보면 결국 그 이 중요한 에너지라든지 식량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내부적으로 내재화하려는 그런 움직임들이 나오게 되는 것이고, 유럽도 그렇고 미국도 최근에 이제 에너지 관련한 infrastructure 투자가 계속 늘어나고 있는 그런 형태인데, 이 현대일렉트릭은 그런 측면에서 이 추가적인 상승을 위한 큰 장을 열었다 이렇게 보시기 바라고요. 제가 이 그 빨간 선 지나는 자리를 우주 돌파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이 종목은 이제 그 이런 그 큰 국제정세적인 변화라든지 에너지 독립이나 또는 이런 부분들의 각국의 움직임에 기대서 실제로 실적이 좋아지면서 내년도에도 경기 무관하게 좋을 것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우주 돌파가 지금 될까 말까 하는데 살짝 됐는데요. 제가 판단할 때는 여기 보시면은 퍼플선 기준선을 넘어갔어요. 그래서 이렇게 넘어갔기 때문에 우주 돌파가 된 거라고 보고요. 다음 타겟 목표치는 여기에 보이는 56,000원 보이는 여기 올라가던 변곡이 생기는 자리가 보일 거예요. 그래서 이 정도까지는 중기적으로 상승할 거라고 봅니다. 이 지수가 고점이 나왔기 때문에 뭐 지수 관련주들 좀 쉽지 않겠지만은 현대일렉트릭이 무슨 뭐 지수 관련주도 아니고 개별 종목이면서 가치주이고 내년도에 실적이 좋은 실적주이기 때문에 글로벌 또 정책주이기도 하기 때문에 중기적인 투자 전략 충분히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드려보도록 하고요. 그다음에 오늘 그 세아 그 특수강인데 좀 쉽니다. 이게 왜냐하면 오늘 세아 그 특수강이라는 종목이 네옴시티 관련 종목들이 대체로 오늘 매물이 좀 나오죠. 그 이유는 뉴스에 팔아라라죠. 빈살만 왕세자가 오늘 방문한다라는 그런 내용이 있기 때문에 쉬는데요. 뭐 방문한다라는 뉴스에 빠지지만 이게 그 네옴시티 프로젝트나 이것이 사실 끝날 프로젝트가 아니니까 뉴스에 조정을 좀 뉴스 발표에 조정을 받고 나서 호재가 노출됐기 때문에 조정을 받았다 하더라도 다시 또 전고점을 향한 흐름을 가는 데는 크게 무리가 없다. 단기적으로 좀 빠지긴 하지만 테마주로 보긴 하더라도 중기적으로 제가 판단할 때는 여기 3만 원짜리 정도까지는 볼 수 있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빠지더라도 잘 견뎌내서 다음 파동 고가로 여기 최근 고점 27,000원짜리를 돌파할 텐데 그 이후에나 차익을 고민해보자 이렇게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종목을 편입할 순서입니다. 39만 9천 원입니다. 네, 30만 원대 종목을 지금 가져왔는데요. 종목의 이름은 효성첨단소재입니다. 자, 이 효성첨단소재는 뭐 기본적으로 이제 그 탄소 섬유나 이런 것들을 만들면서 최근에 뭐 우주항공 소재, 전기차 소재, 또 뭐 여러 가지 그 자동차나 IT 제품, 반도체나 이런 쪽에 들어가는 2차 전지 소재 이런 것들을 만드는 그런 회사로 소재 관련 종목 중에서 가장 좀 제 눈에 띕니다. 특히 오죽하면 이 종목이 지금 중국에 웬만하면 우리나라 회사들이 이제는 들어가지 않으려고 하는데 중국의 태양광 쪽과 연관돼 있는 또 소재로 중국 태양광 생산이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소재로 또 중국 진출에 중국 증설마저 할 수 있을 정도로 그 탄탄한 기술력과 또 소위 경쟁력을 보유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국내에도 증설을 한다는 그런 소식이 있습니다만은 이 종목 좋은 종목이긴 한데 과거 한때 이제 수소 관련주로 많이 간 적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이 종목은 펀더멘탈 기반으로 간 종목이라서 눌림목 조정을 충분히 이렇게 받았습니다. 받아서 거의 1년 반 정도 빠졌었기 때문에 이제 충분히 좀 조정을 받고 여기 자리를 잡고 뭐 이 자리를 바로 돌파해 간다고 보지는 않지만 서서히 뉘엿뉘엿 꾸준하게 상승하는 그런 과정들이 나오지 않겠나라고 생각하고요. 그런 관점에서 내년도 증설 기대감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뭐 펀더멘탈도 굉장히 탄탄해요. 소위 최근 들어서 이제 보시면 이게 그 예상PER가 8배 정도 되니까요. 주식이 앞으로 내년도에 올해도 그렇지만 앞으로 3, 4년은 이제 그 성장주의 시대보다는 가치주의 시대라고 봐서 PER 기준으로 15배 이상 되는 종목을 웬만하면 안 하는 게 좋다. 그 이유는 이 채권 10년 장기 채권 금리가 뭐 4 내지 5% 정도에 있기 때문에 PER 기준으로 해서 이 채권의 PER 주식처럼 따진다면 PER이 대략 이 20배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20배에 대략 60% 정도가 되는 한 10, 2 정도 이하의 종목들을 사야 훨씬 더 가치주의 투자에 대한 철학에 맞고 또 이 value 부담이 작다. 이런 점에서 효성첨단소재는 PER가 8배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리고 이 종목을 보면 이제 실적도 꾸준히 계속 좋아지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매출액에 한 그 올해 예상 매출액이 4조 정도 나오고요. 영업이익 3,600억, 또 내년에는 4조 2천억 그러면서 꾸준히 이제 줄어가고 탄탄한 어떤 실적들을 보유하기 때문에 과거 평균치보다도 대략 한 5배 정도에서 8배 정도 늘어난 영업이익 상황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증설 효과가 계속되는 그런 상황 속에서 내년도 경기 둔화가 우려되지만 첨단 소재를 만들기 때문에 그런 경기를 타지 않는 그런 종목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고 준비된 자료 잠깐 가보도록 하죠. 제가 오늘 준비된 자료는 바로 효성 첨단 소재에 대한 종목인데 제가 이런 종목들을 말씀드리는 이유는 제 포트에 있는 종목 중에 건설기계도 그렇고 현대일렉트릭도 그렇고 대부분이 중소형 우량주들입니다. 그래서 지수가 못 간다라고 볼 때는 어쨌든 개별적으로 펀더멘탈이 탄탄하고 내년 실적에 대해서 걱정이 없는 그런 그 좋은 종목들, 업황이 좋고 실적이 좋은 종목들의 탄력, 또 정부 정책이나 이런 부분들이 계속 지원이 일어나는 섹터들에 주목하고 있기 때문이고요. 탄소섬유 생산 능력을 확대해서 규모의 경제 효과를 더욱더 보게 될 것이다. 가속화라는 것이 지금도 규모의 경제 효과가 있지만은 더욱더 이제 가속화된다. 이 규모의 경제라는 것은 설비량을 생산량을 충분히 함에 따라서 생산 단가가 생산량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생산 원가가 줄어드는 그런 효과를 규모의 경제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런 면에서 앞으로도 세계적인 회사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고요. 다음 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분기 안양공장 공장이랑 토지를 매각합니다. 저는 이런 회사가 굉장히 좀 마음에 듭니다. 이게 여러분들 이렇게 고금리 상황이 이렇게 되면 구조조정을 과감하게 단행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자신 있게, 그리고 지금 사실 이런 공장이나 토지라는 것이 금리가 올라오고 자산 가격이 빠지면은 좀 가격이 떨어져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과감하게 이렇게 이걸 캐시화해서 다음에 성장 산업에 투자하겠다는 그런 의지, 이런 것들이 경영의 자신감으로 보고 있고요. 또 이렇게 좀 상황이 안 좋을 때 구조조정에 선제적으로 나는 회사들이 과거에도 보면 나중에 정상적으로 경기가 좋아졌을 때 폭발적인 성장을 하는 그런 경향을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경영적인 움직임도 구조조정의 의지도 상당히 큰 도움이 될 것이다라고 보고 다음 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경영권 물러난 조석래 효성 명예회장께서 자사주를 200원대 매입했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 나와 있는데, 첨단소재, 효성 TNC, 효성화학을 샀는데 묘하게도 이 세 가지 종목이 시장의 실적이 굉장히 좋습니다. 효성그룹 중에서. 그래서 이걸 산 이유가 있겠죠. 물론 이제 뭐 경영권이 물러났긴 했지만 주주로서의 역량은 계속 있으신 거고요. 이것을 이제 여러분들이 소위 지수가 대바닥권에 들어오거나 또는 turnaround가 되기 직전에 이 내부자 거래라 그래서 이렇게 10억, 20억 산 게 아닌데 200억은 굉장히 큰 돈입니다. 아무리 재벌이시지만은 현찰 200억 큰 돈이죠. 그걸 과감하게 했다는 것은 우리는 그 규모에 주목하기보다는 타이밍에 주목하자. 그것은 이 종목들의 내용을 보면 효성그룹 중에서 가장 실적이 좋은 종목들을 샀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 이 종목은 이제 value상으로 저점에 왔다. 이렇게 보면서 우리 매니저님들의 질문 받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질문해 보겠습니다.
네.
효성첨단소재 이제 탄소 섬유로 굉장히 또 유명한 이제 회사잖아요.
네. 네.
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굉장히 좀 탄탄한 좀 기업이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제 결국에는 이 업체도 이제 꾸준한 성장을 좀 이어가기 위해서는 이 탄소 섬유 사업이 좀 전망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 관련된 사업에 대한 좀 전망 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네, 일단 지금 이 탄소섬유는 뭐 안 들어가는 데가 없어요. 심하게는 이제 그 여러분들 뭐 아시다시피 수소 이런 것들을 이제 뭐 담아놓는 그런 용기라든지 이런데 또 우주 소재, 그 다음에 뭐 자동차 소재, 그리고 좀 소재가 비싸기 때문에 아무래도 value나 이제 가격이 좀 높은 그런 소재 쪽에 또 많이 사용이 되고 주로 이제 타이어 쪽에 좀 많이 사용이 되는 걸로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네. 네.
아무튼 제가 생각하는 관점에서는 특히 자동차 부분의 이 탄소 섬유는 세계 1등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자동차도 이제 첨단화되면서 경량화가 되기 때문에 최고의 소재를 가볍게 만들어야만 연비도 잘 나오고 그러니까 그런 소재 시장의 어떤 이 탄소 섬유의 앞으로의 활용도라든지 사용 그 양은 점점점 늘어날 수밖에 없지 않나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이 종목 목표치 말씀드리면 1차 목표치는 43만 원, 2차 목표치는 56만 원, 손절 라인은 37만 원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